안녕하십니까, 임흥빈입니다. 영어 발음, 리듬, 회화 위주. What time is it? 몇 시입니까? 한번 들어보죠.
What time is it? What time is it?
What time is it? 이거는 고음, 이건 일반 강음, 이거는 일반 강음에다 고음이 포함됩니다. 이거는 고저, 이게 억, 양이죠. 양은 높이, 억은 낮, 낮게. What time is it? Me, time, me is it, me is it. What time is it? What time is it? 몇 시입니까? What time? What time이란 말은 when, 언제. Time, time은 틈이죠. 우리가 때라고도 얘기하죠. 시라고도 얘기합니다. 과거 발음은 이천 년 전 발음은 뛰어, 같죠. 시가 뛰어가 됩니다. 이거는 때, 틈, 짬이 됩니다. 이거 짬이죠. 잠, 잠시, 틈틈이, 틈나거든, 틈나면 카스피해 쪽의 사람들은 time 발음하는 걸 봤습니다. 영화에서. time, 틈, 뜸. What은 하엇, 하엇. 이거 어찌하죠. 어찌 어찌, 어찌 어찌 하엇. Is는 있다, 이시다, 요 이다라는 말이죠. 일, 이. it란 말은 그, 기, 그. 그가 뭐냐? 그거는 상황 따라서 대화하는 사람들이 다 아는 거죠. 이런 걸 주의, 주의, 상황, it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온도, 날짜 등등. 이 기란 말이 기, 키, 이게 히로 바뀝니다. 히. 그리고 이것이 히가 또 히읗이 떨어져요. 그럼 이가 되죠. 그래서 it. 다음, do you have the time? Do you, 여기도 고음화돼서 do you have the time?
Do you have the time? Do you have the time?
Do you have the time? 여기 you가 이거 억양이죠. 고음화합니다. Do you have the time? 다 똑같은 몇입니다. You는 우리 보통 you, you, 당신, 당신 하는데 그게 왜 당신, 당신? 그게 무슨 뜻이냐? You는 부를 때 여보세요 할 때 여죠. 이게 당신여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말씀이. Have는 확보하고 있다. 확보. The time, time. 다음에 What time do you have? 알아보죠.
What time do you have? What time do you have?
What time do you have? 여기는 강세와 고세, 높을 고, 고음이 다 잘 합쳐 있죠. What time do you have? 이런 거 발음할 때 우리 한국말 하듯이 발음하면은 암만 해도 what time, what time 밖에 안 되죠. 앞으로 쏟아 부어야 돼요. 화! 해보세요. What!
What time? 여기 연음입니다. 여기서 미짓, 미짓. 여기는 붙여서 time. What time do you have? 이거 이 사람들 올려도 되고 안 올려도 되고 내려도 되고 이렇게 합니다. 왜 그러냐? 이미 문장 시작이 의문문으로 가기 때문에 have를 어떻게 되는지 다시 보시죠.
What time do you have? What time do you have?
What time do you have? 여기는 슬그머니 올리는 듯 했어요. 학교에서 what로 시작하는 건 내린다 이런 법칙 우리 다 무시하고 들리는 대로 따라해서 숙달해 봅시다. What time do you have? What time do you have? 당신이 있, 한국식으로 당신이 있습니까? Have 이건 do를 의문화하는 거죠. 자, 어쨌든 what time 이것도 역시 when 지금이 언제입니까? 다음에 what's the time 여기 한번 더 보죠.
What's the time? What's the time?
What's the time? 이것은 츠로 츠, 츠. What's the time? 이것도 역시 시각이 어떻게 되나요? 시간과 시각은 다른 말이죠. 여기서 the는 우리 다 안다고 하는 거지만 더 알아보는 겁니다. the는 딱 그거야, 딱 the 아는 겁니다. the, 저, 저 말할 것 같으면 the 다 아는 거죠. 그나 저나 이 방법이나 저 방법이나 상대방이 서로가 다 아는 겁니다. 다 아는 상황을 얘기할 때 the, the. 다음에 what month is it?
What month is it? What month is it?
우선 여기 발음부터 th, month, th에다가 우리말 의가 들어가고 이건 짓, month is it, month is it. What month? month가 뭐냐? 우리말에 만삭이란 말이 있죠. 여기 달, 월이 있죠. 꽉 찬 거죠. 꽉 차면은 달, 일월, 이월, 삼월, 일 개월, 이 개월 할 때는 달을 기준으로 하죠. 달. 만삭에서 만 발음이 몬으로 됩니다. 이 글자의 발음이 동국정운. 세종 황제께서 이 발음을 몬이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세종 황제가 맞습니다. 계급을 깎아서 대왕 아니에요. 황제입니다. 똑같은 말이 라틴어에 가서는 mens, mense, mens 들어봤죠? 월은 월은 뭐, 왜 또 월이냐? 달을 갖고 왜 월이라고 그래? 달은 도달하다, 높은 곳이죠. 높다죠. 이게 높다의 뜻이에요. 높다. 월은 우럴어보다 이게 월입니다. 다음에 what day?
What day is it today?
What day is it today?
What day 길게 됩니다. 이, 이가 두 개 있어서 길게 돼요. What day 이게 is it. What day is it? 지금 여기 성우는 트로 발음했습니다. What day is it today? 아, 여기선 별로 안 했네. What time do you have? What's the time? What month is it? What month is it? What month is it? What day is it today? What day is it today? What day is it today? 다음에 하나 더 알아보죠. Day. Day는 뭐냐? 이거 낮 주자죠. 과거 발음은 dew. 세종 황제께서 적어주셨습니다. Dew라고 발음해라. 이것이 서양으로 넘어가서 day가 되는 겁니다. 서양에서 P I E 언어학에서 이런 게 있는데 D Y E U 인도 유럽어, 유럽어의 원조 조상은 조상말, 조상말로서는 dew라고 한다. 그리고 그 뜻은 shine이라고 했어요. 이거 태양이죠. Shine이 햇살, 여기서 나온 말이죠. 다음에 What's the date 알아봅니다.
What's the date? What's the date?
What's the date? Date가 억양이고 what는 강세, 얘는 what's, what's the date? 더 발음은 혀가 혀, 혀가 윗니 아랫니 사이로 삐죽이 나오고 이리로 바람이 나옵니다. 이리로 나온 상태에서 바람이 나오면서 으 라는 소리가 들어가면 드, 드, 드 하고 빨리 끝나는 게 아니라 드 울려주는 겁니다. 드. 근데 울려주지 않으면 바람이 빠져나가는 거죠. 이것이 티에이치 발음. What's the date? 너도 알았고, date는 뭐냐? Date가 date 원. 이거 대추입니다. 바싹 말리면 이렇게 쪼글쪼글 하기도 하고 그대로 대추예요. 전 세계 언어는 그대로 한국어입니다. 짱꼴라 글자의 발음도 한국어입니다. 한자가 짱꼴라가 만들었다. 거짓말이죠. 발음도 못하잖아요.
짱꼴라들 보면은 발음이 이해가 안 가죠. 다 한국어입니다. 데이트. 이건 대추가 아니죠. 대추란 무엇이냐? 이런 게 아니고, 두 번째를 알아보자면 이것도 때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때입니다. 때. Time, 때입니다. 우리가 추석날이나 설날, 설날 되면은 때때 옷을 입죠. 그 때때 옷입니다. 즉 때때란 때를 두 번 얘기하는 건데 라틴어로 이 때때입니다. 때, 때. 때때는 이렇게 해서 특별한, 특별한 때, 특별한 날짜, 자가 맞죠. 특정한 때. 그래서 또 이성과 만나는 때. 그래서 데이트하러 나간다. 다음에 또 데이트가 세 번째는 동사. 날짜를 정하다, 약속하다. 자, 이 대추를 좀 더 알아보자면 이거 지금 발음 대조입니다. 대추나무 조. 다 한국어죠. 그래서 What time is it? Do you have the time? What time do you have? What's the time? What month is it? What day is it today? What's the date? 발음에서 히읗 발음. In Hartford, Hereford and Hampshire, hurricanes hardly ever happen. 이 하, 하 발음이 나옵니다. 이거를 잘 해야 고음도 잘 나와요. What time is it? What time? 허 소리는 배에서 바람을 내보내면서 고음이 바람을 타고 나옵니다. 그래서 공기 반 소리 반이죠. 지금 공기 반 소리 반 아니죠. 공기 반 소리 반 이거죠. 연습하셔야 됩니다. H 연습 계속 할 겁니다. In Hartford, Hereford, Hampshire, hurricane hardly ever happen. In Hartford, Hereford, Hampshire, hurricanes hardly ever happen. 빨리빨리 연습하지 마시고 한 마디씩, 이거 마디죠. 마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마디네요. In Hartford, Hereford, Hampshire, hurricane hardly ever happen. In 하드포드라는 곳과 해리포드라는 곳과 함프셔라는 곳에서 in, 그 안에서 in, 장소, 넓은 장소 in 에서는 하리케인이란 회오리바람, 이거 회오리죠. 회오리바람이 분다, 안 분다.
이게 부정어죠. Hardly가 준부정어. 거의 못 하지 않다. 딱 부러지게 not가 아니고 거의. 여러분도 끝나면 꼭 하세요. 끄트머리 S는 약세기 때문에 안 해도 됩니다. 다음에 오디오. 오디오 소리를 들으시면서 마무리 하시겠습니다. 그 사이에, 그 사이에 구독과 좋아요, 엄지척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What time is it? What time is it? Do you have the time? Do you have the time?
What time do you have? What time do you have?
What's the time? What's the time? What month is it? What month is it?
What day is it today? What day is it today?
What's the date? What's the date?